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아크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가 지금 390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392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아크 보시게 되면은 거래대금, 자, 굉장히 양호하게 많이 터져주고 있죠. 자, 원래 평상시에 아크가 이렇게까지 거래대금을 터뜨려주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거래대금을 터뜨려주면서 4% 가까이 상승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아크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아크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때 굉장히 큰 윗꼬리 남기면서 내려왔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굉장히 큰 윗꼬리 남기면서 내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준 이유는 뭐냐면 밑바닥에 샀던 개미들 물량을 털어먹기 위해서 지금 아크가 굉장히 큰 폭으로 윗꼬리 남기면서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자, 그리고 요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지금 반복이 되고 있죠. 자, 지금 아크의 이 차트, 매집하고 있는 차트가 어저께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하이파이 그리고 그로스톨 코인의 모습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그로스톨 코인하고 하이파이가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이 나왔죠. 자, 급등 나오기 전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보면요. 지금 아크의 모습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이런 모습들이. 그리고 그로스톨. 자, 이 종목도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갔는데, 자, 모습이 굉장히 흡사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크 같은 경우도 그로스톨 그리고 하이파이처럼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 자, 이 종목은 이렇게 여러분들 조정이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하면 됩니다. 그러면 자, 굉장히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물론 이 아크 같은 경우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언제 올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거는 세력들의 마음이에요. 자, 그러나 이 종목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하신 다음에 아크, 자, 아크입니다. 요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이파이하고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슈팅이 나왔었죠. 자, 아크 같은 경우도 제가 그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구간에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돼요. 자, 지금 아크가 차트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 요런 차트의 모양인데, 자, 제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자, 지금 여기서 241선이 보라색입니다. 이게 쭉 떨어지죠, 이렇게. 이거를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자, 241선을 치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거는 하락. 근데 241선을 치고 올라간다. 자, 이거는 급등 나오기 일보 직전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아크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이런 부분을 적용하신다면은 단타로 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챙겨갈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자, 빨간색이 7일선이죠. 이 7일선을 돌파를 했다가 지금 다시 한번 깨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바로 볼린저 밴드 중단. 자, 이 위에 올라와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볼린저 밴드 중단을 깨고 내려왔다. 자, 그러면 하단까지 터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때요? 지금 계속해서 중단 위를 지켜주고 있죠. 자, 이거는 세력들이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아크가 중요한 라인은 400원. 이 400원 라인을 돌파를 해서 일단은 안착. 그 다음에 그 다음 라인은 550원, 750원, 그 다음은 1000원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자, 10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차트예요. 자, 이 종목이 지금 387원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못 올리는 거지, 세력들이 올릴 때는요 한 방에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최소한 100% 이상 먹을 수 있는, 자, 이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동안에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실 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 부분을 한 방에 만회해 줄 수 있는, 자, 이런 종목이다. 그러나 슈팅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 이거 추격 매수하다가는 세력들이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고 있어도 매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지금 아직 슈팅이 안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유의 깊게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세력들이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큰 폭으로 올렸죠. 근데 하락하거나 횡보할 때, 자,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전혀 터져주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세력들이 개미들 물량을 뺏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길게 윗꼬리 남기면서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물량 테스트를 진행한 겁니다. 올렸을 때 얼마나 물량이 나오는지, 자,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로 저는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수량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자, 이건 어떻게 볼 수 있냐? 바로 여기죠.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시간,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자, 이게 나오죠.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죠? 매집이죠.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걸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자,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습니다. 매도된 움직임 전혀 없어요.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을 공략해야지만 편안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하신 다음에 아크, 자, 아크입니다. 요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이파이 그리고 그로스톨 코인 이 후속편으로 계속해서 아크라고 하는 종목, 자, 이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또 슈팅이 나오면은 제가 후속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도 계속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